아, 네, 안녕하세요. 영화 좀비딸을 연출한 필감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개봉 첫날인데 이렇게 또 평일 오후에 극장을 가득가득 채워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 특히 저희 영화 첫날 첫 관객들이시잖아요. 저에게는 굉장히 각별합니다. 또 이렇게 다 전 세대가 다 이 객석에 앉아 계신 걸 보니까 아, 진짜 저희 영화 가족 코미디 맞구나 또 새삼 느끼는 순간이고요. 아, 네, 저희 좀비딸 진심을 다해서 열심히 만들었으니까요. 재밌게 보셨다면 자기가 또 사랑하는 사람 또는 지키고 싶은 사람 한 번쯤 떠올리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기다리셨던 여름의 남자 조정석 배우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조정석? 안녕하세요. 조정숙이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네, 조정석입니다. 여러분. 아, 이게 웬일인가요? 예, 가는 곳마다 자리가 꽉꽉 차서 지금 오늘 처음으로 저희 영화 개봉한 날인데, 아, 정말 너무 기분이 좋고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서 저희 영화를 이렇게 개봉 날부터 이렇게 찾아주시고 선택해 주셔서 덕분에 저희 영화가 지금 실시간 예매율 1위를 달리고 있다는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을 들으면서 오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그죠? 영화 재밌지 않아요? 아, 정말. 네? 감동적이었어요. 예, 저도 너무너무 재밌기도 하고 또 감동적이기도 하고, 예, 예. 그런 영화가 저희 영화 같아요. 근데 저희 영화가 또 볼매예요. 예. 진짜로요. 한 번 더 보시면 진짜 진짜 재밌어요. 원래 재밌는 영화는 한 번 더 보면 그 재미가 한 2배, 3배 하거든요. 예, 이거는 제가 느낀 그대로를, 예, 정말 사심 없이, 예, 진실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개봉했으니까요. 저 아직 한 번밖에 못 봐서 저도 극장 가서 볼 예정입니다. 내일이나 모레나. 네. 예. 네? 같이 보자고요? 아, 저 판교에서 볼 건데 <laughs> 혹시 시간 되시면 그쪽으로 오시면. 네. <laughs> 예. 아, 그리고 잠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잠깐만 와주시겠어요? 아, 예. 지금 제가 무대 인사하다가 저희 극 중에 저희 틀리 할머니, 예, 극 중에서 기억나시죠? 제가 물렸는데 그 틀리 할머니, 우리 할머니가, 예, 여기 또 와주셔서 잠깐 인사드리려고, 예, 예. 뭐 한 말씀.
아, 왜?
틀니 할머니로 나온 배우 김영희입니다. 이렇게 평일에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네네. 예, 여러분 박수 한번 더 주세요. 네, 아무튼 여러분 저희 영화 많이 사랑해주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좀비딸에서 수아 역을 맡은 최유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서 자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정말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개봉일만 기다렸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뵐 수 있어서 또 영광스러워요. 저희 영화를 또 이렇게 재밌게 보셨다고 하시니 또 행복하고 또 기쁩니다. N회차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 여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손자 손으로 기감 잡고 있는 할머니 이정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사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하게 보시는 이 영화를 만들려면 정말 여기 오신 틀니 할머니를 맡은 저희 선배 배우님뿐만 아니라 많은 스태프과 또 다른 배우분들의 노력이 필요했었던 작품입니다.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찾아뵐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감격스럽고요. 또 전 연령을 초월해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보실 만한 영화라고도 자부합니다. 주변에 많이 입소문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여정입니다. 영화 너무 사랑스럽죠? 너무 예뻐요, 영화가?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실물보다 영화가 더 예뻐요? 네, 실물보다 영화가 예쁘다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도 제 영화지만 너무 마음에 들고 사랑스럽고 자랑스럽고 그렇습니다. 개봉날 다 꽉 메워주셔서 저희한테 큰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물러나긴 너무 아쉬워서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네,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영화에서 되게 중요한 한정판 추로스 키링.
모두에게 드릴 수는 없고 저희가 간단한 퀴즈를 내면 맞추시는 분께 드릴 거고요. 감독님, 배우님들께서 퀴즈 내시면 정답을 아시는 분은 정답을 먼저 말씀하시면 안 되고 손을 들고 에용이라고 외쳐주시면 정답입니다.
네. 극중에서 수아가 놀이공원을 놀러 가잖아요.
하잖아요. 코스프레를. 그 코스프레를 한 이유가 몇 퍼센트의 DC를 받을 수 있는 네? 30% 맞습니다.
제가 이제 극 중에서 처음으로 한 말은 추러스였잖아요. 그럼 그렇다면 두 번째로 한 말은 뭐예요? 네, 저기 통로 쪽에 계신 녹색 상의 입으신 여성분이요. 네. 네, 맞습니다.
아, 뜨겁네요. 예. 제 질문도 아마, 제 퀴즈도 되게 쉬울 겁니다. 제가 영화 초반에 헬멧을 쓰고 오토바이 타고 등장하는데 제 오토바이 색깔은? 예, 예, 예. 노란색? 예. 정답입니다.
아, 저는 조금 어려운 거 내겠습니다. 네. 저희 동배가 그 직업이 약사잖아요. 지금 다 손 드셨는데 <laughs> 약사인데 혹시 그 눈썰미로 약국의 이름을, 에이 설마. 네, 네. 진짜? 정답. <laughs> 아, 리스펙.
네. 저희 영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감독님, 배우님들 인사하고 물러나겠습니다. 네, 저희 좀비딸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